그찾았 아니, 이 서버에는 왜 소가 안 나올까? 음. 몬스터 자체를안 나오게 하잖아. 야, 나 이거 지금 어른. 가장 근본적인 이문인데 이게. 어르. 몬스가안 나와. 무슨 일이 생겼어? 아니. 이거 리버스. 이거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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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e m m 말을 이를 해, 합니다 이거, 뭐지 나네, 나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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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음 낙타 안녕 햄찌. 근데 햄찌는 마크 안 하잖아. 아니, 아, 진짜 왜막후안 하는 사람이 곤약해? 바쿠가 댐안 곤약해? 바쿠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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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쿠 어. 바쿠야? 가쿠배가 <목소리> <목소리> 됐어. 그리고 람지가터졌어여어 햄찌할 수 있어? 햄찌할 수 있어? 햄찌할 수 있어? 잠깐만, 잠깐만. 구글 계정만 <laughs> 터졌지 마, 너 마크 베드랑만 있잖아. 구이나 진짜. 해머치 그러면은 혹시 가능한 거야? 해머치 가능한 거야? 아하, 그렇구나. 어, 빨리 와, 우 와, 와. 야 컴퓨터 햄찌 쟤 컴퓨터 있어? 이 <laughs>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면 그 유료 마크라도 있어? 정말 때 햄찌한테 통화 좀 걸어볼게.